이게 콩국수, 어, 콩국수 하는 국수. 이게 반인분, 조금 일 인분 되나? 어. 누루도 먹을지 모르니까 누루도 국수 잘 먹거든요. 조금. 아, 읍내 나갔었는데 정선 읍내 금방 돌았거든요. 읍내 나가서 읍내 볼일 있어서 갔다가 점심 먹고 와야지, 거기 가서 짬뽕이라도 먹고 와야지 했는데, 아, 돌아다니는 것도 귀찮더라고. 그래갖고 얼른 올라왔시오. 그냥 우리 집이 최고야, 우리 집이. 아, 얼마나 더운지. 어, 걸어다녔더니 막 아스팔트에서 열이 팡팡 올라와갖고 아이고 못 돌아다닌 것 같더라고. 그래서 얼른 집으로 와갖고 지금, 아, 집에서 콩국수 이게 최고지요. 아, 더우면 여기 우물에 그냥 퐁당 들어가면 되니까 밥 먹고 밥 먹고 더우면 우물로 퐁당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가 최고예요, 최고. 어휴. 오늘 밥 먹고 일단 우물 청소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물에다 퐁당 오늘 흘러가도 어, 남은 거 안 되네. 쫄깃쫄깃한가 한번 보고. 음, 쫄깃쫄깃은 한디, 아이고 너무 쫄깃쫄깃하네. 좀 덜 삶아졌나? 지금 막 어, 따왔습니다. 어, 누구 왔어? 누구야? 내가 오랜만에 칼을 잡았더니 오이 채, 채를 어떻게 썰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떻게 생각해? 너무, 너무 짧게 나오는데 이렇게 쓰면. 이거 콩국. 아, 이거, 이거 넣으면 콩국수더라고요. 보니까. 어, 콩국. 자, 이렇게. 어.
얼음, 소금, 어, 많이 넣어. 짭짤하게. 얘도 너도 밑에서 이거 주기 기다리고 있는 게 지금 시방? 응? 먹고 싶어? 어디 간 좀 보자. 짭짤해야 되는데. 아, 좋아. 아, 음, 아, 어, 어, 고소하고 국물이 고소하고 아주 좋아요. 음, 음. 너도 먹어볼래? 국수? 콩국수? 하나 줘볼까? 응. 어. 옳지. 아이고, 잘 먹네. 어우, 너도 잘 먹네, 국수. 음. 어. 야, 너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너? 응? 이거만 먹어. 밥 먹어, 너. 밥 잔뜩 하고만 먹어.
아, 콩국수, 어, 점심으로, 아, 콩국수 끓여서 아주 시원하게 잘 먹었습니다. 야, 누리야 이제 없어. 눈 밑에서 계속 발로 건드려. 음, 국수 달라고. 이제 없어. 다 먹었어. 이렇게 콩국수, 음, 직접 끓여서 먹기 해봤습니다.